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네, 어제 저녁에 이어서 어, 복음에 대한 내용들, 오늘 나머지 부분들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복음을 이야기할 때 아, 우리는 제일 먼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것보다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복음의 이야기를 시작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 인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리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이 성경의 처음 이야기이면서 동시에 우리가 복음을 이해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다음의 문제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질서와 풍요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그 풍요를 그대로 잘 누리고 그 말씀에 순종했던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됨으로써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죄라는 것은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문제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죄의 어떤 결과물들이고, 가장 근원적인 죄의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내가 스스로 하나님이 되겠다고 하는, 내가 주인이 되겠다고 하는, 나는 더 이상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는 존재로서 자기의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거절했던 것, 그것이 바로 인간의 죄인 것이고 그 모든 문제들이 바로 그 죄로부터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들에게 두 가지 죄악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는 생수의 근원인 나를 버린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들 가운데 두 가지 죄가 있는데 하나는 생수의 근원 되신 나를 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마치 스스로 너희가 하나님인 것처럼 행했다라는 것이죠. 또 하나의 죄는 뭡니까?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터진 웅덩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하나님을 버린 것, 그래서 생수의 근원을 포기한 것, 그래서 마치 내가 스스로 웅덩이를 만들고 그 웅덩이에 나의 물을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웅덩이는 터진 웅덩이여서 너희들이 아무리 수고하고 애쓰나 그 웅덩이를 채울 수 없는 그 죄, 그 한계, 그것이 너희의 죄면서 동시에 너희가 이 땅에서 겪게 되는 고통과 절망의 근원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복음은 이 과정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르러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모른 채 이 과정은 없는 것이냐, 마치 지금의 삶도 나쁘지 않은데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신다니 고맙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어주셨다니 감사합니다 하는 것으로 받아들이는 정도로는 복음의 가장 강력한 은혜와 능력을 우리가 받아들이거나 이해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존재는 아담과 같이 함께 죽음과 멸망과 희망이 없는 그런 존재요, 그런 삶일 수밖에 없었구나라는 그 절망 속에서부터, 그럼 이 절망에서 누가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을까? 어떻게 우리는 여기서부터 살아날 수 있을까? 어떻게 이 심판으로부터 우리는 생명을 얻을 수 있을까 하는 절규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대답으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구원하기 원한다. 내가 너를 살기를 원한다 라는 하나님의 방식으로 우리 가운데 주어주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의 사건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 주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의미 있게 다가오게 되는 것이죠. 이 십자가 구속에 대해서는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알고 계시고 또 많이 들으셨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측면, 하나는 좀 협의의 의미가 있고 또 하나는 광의의 의미가 있는데 이 두 가지 측면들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협의의 구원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개인의 죄를 해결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반역자요, 하나님을 거역한 자요, 하나님 앞에 죄인인 우리를 우리 주님께서 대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그 죄를 값을 대신 갚아줌으로써 이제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 우리는 절망이 아니라 희망을, 우리는 지옥이 아니라 천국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선물로 주셨다 하는 우리 개인의 구원과 관련된 그런 구속의 개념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잘 아는 그런 구원의 내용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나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서 죽으셨구나 하는 것이죠. 우리는 거기서 더 나아가서 이 구원의 광의의 의미를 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광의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을 때, 하나님께서 만물을 지으셨을 때 원래 가지고 있었던 그 계획을 다시 회복시키는 차원에서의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대리 통치자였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내셔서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만물을 새롭게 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서의 구원의 개념이 우리 가운데 더 절, 절적, 절적, 철저하게 받아들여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을 다 건져가지고 새로운 것, 이 지저분한 곳, 더러운 곳, 죽음의 곳에서 건져서 깨끗한 곳, 안전한 곳, 생명의 곳으로 우리를 건져내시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이 땅을, 더러운 곳을 깨끗하게, 절망의 곳을 소망의 곳으로, 죽음의 땅을 생명의 땅으로 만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이 이 구원의 주님의 십자가 사역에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한번 로마서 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어디를 포함하고 있는가? 팔 장 십팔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 우리 인생뿐만이 아닙니다. 모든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기를 원하는 것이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우리의 고통은 단순히 우리 인간만의 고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인간만의 죽음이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서 모든 피조물이 함께 우리와 같이 고통과 절망과 좌절 속에 종노릇하고 있는 그와 같은 인생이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더불어서 우리의 구원은 단순히 우리 개인의 구원을 넘어서 이 땅을 만드신 모든 피조물에게 미쳐졌던 그 죄의 영향력으로부터 다 우리를 구원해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이 함께 담겨져 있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예를 들면 이런 것일 거예요. 여러분, 올해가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백이십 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는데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이라고 합니다. 올해가 을사년입니다. 을사하면 기억나는 거 있습니까? 을사조약, 을사늑약이 기억나죠. 그것이 언제 일어났는가? 천구백오 년입니다. 그러니까 백이십 년이죠, 딱. 그러니까 육십갑자로 따져보면 지금 두 번이 지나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돼서 을사년이 되었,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일제시대에 억울하게 우리의 외교권을 박탈당한, 불평등 조약을 맺은 천구백오 년에 을사년, 우리가 일제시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고통당하고 있겠죠. 우리가 신음하고 있겠죠. 구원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는 거죠. 우리는 생각할 때 그런 고통과 압제 속에 있을 때 하나님 저를 구원해 주세요. 이 고통으로부터 저를 자유하게 해주세요 할 때 우리가 생각하는 구원의 영역이라는 것은 미국에 잘 알고 있는 선교사님이 나를 예쁘게 봐줘가지고 한국에서 아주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 그런 어린 영혼을 이, 이 미국에 입양 보내가지고 미국에서 잘 살고 건강하게 그 다음에 온전하게 성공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 한국에서 건져서 우리가 미국으로 건네주는 것, 이것이 우리는 우리 개인의 구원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 그런 개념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구원은 이 대한민국 전체를 일본의 통치로부터 자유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만 건져내는 게 아니라 이 땅에 신음하고 있는 모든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새로운 질서, 하나님의 새로운 나라를 오게 하심으로써 우리 모두를 그 은혜와 자유의 그런 질서 속으로 우리를 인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고 있는 구원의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한 사람 예수의 피로 내가 이제 지상에서 천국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 그것이 우리의 구원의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기 쉬운데 성경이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있는 구원이라는 것은 나는 이 나라를 새롭게 하기를 원한다. 이 땅을 새롭게 하기를 원한다. 우리 모든 사람들, 각 사람들을 구원해서 그 구원받은 사람들로 하여금 다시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질서가 일어나기를 원한다 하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구원의 큰 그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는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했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이전에 사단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었을 때 그때 그 지배를 받으며 그들에게 종노릇했던 그 삶을 회개하고 이제 복음을 믿으라. 새로운 질서와 새로운 영광과 새로운 구원이 이 땅 가운데 왔으니 너는 그 새로운 통치 아래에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라서 하나님의 새로운 질서 가운데로 들어오라고 우리 주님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구속의 스케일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십자가를 통해서 아, 내가 이제 이 죽음의 땅에서 생명의 땅으로, 더러운 곳에서 깨끗한 곳으로 옮겨지게 되었구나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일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건져주시는 거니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나 이 나라의 새로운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구원이라는 것은 그럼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더욱더 온전하게, 완전하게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실현될 수 있는 나라를 만드는 그 부르심으로, 그 용사로, 그 일꾼으로 우리를 부르셨구나. 하나님은 우리를 여기서 건져내는 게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심으심으로 새로운 질서를 이 땅 가운데 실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소망으로, 하나님의 사명으로 우리를 부르셨다 하는 것이 바로 이 십자가의 대속의 의미와 우리의 삶의 사명이 함께 연결되어 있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전까지 우리의 구원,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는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그냥 우리를 건져 주시는 것. 그래서 이 더러운 땅에서 이사해서 좋은 곳으로 가는 것 정도로만 생각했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 대해서 무관심할 수밖에 없어요. 이 세상에 대해서 우리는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숨거나 아니면 참으로 두렵거나 아니면 무관심해서 이 땅의 삶과는 전혀 무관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제 새로운 나라, 새로운 질서로 우리를 부르셨고, 그래서 우리가 그 질서 가운데 순종하는 백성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기대하시기 때문에 거기에 부합한 삶의 방식이 무엇인가? 네 가지 영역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다지는 것이에요. 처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지으셨을 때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의 관계가 긴밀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면서 다시 하나님과의 긴밀한 관계, 그 관계 속으로 다시 회복하기를 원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과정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있었던 그 갈등, 죄로 인해서 아담과 하와의 사이가 멀어졌던 것, 그 전에는 너는 내 뼈 중에 뼈고 살 중에 살이라고 말했던 그 아름다운 관계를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도록 이 땅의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노력들, 그것이 바로 이 땅의 하나님의 질서를 회복하시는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피조물과 우리 사이에 긴장과 갈등이 아니라 돌봄과 사랑을 통해서 그 모든 피조물에게도 하나님의 질서와 은혜가 임하게 되는 그 역사를 이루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부르시는 구원의 방향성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그 하나님의 행하신 일이 우리 가운데 적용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무엇을 원하시는가? 우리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우리 아까 처음에 봤는 한번 구절을 한번 같이 볼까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좀 띄워주시죠.
안 띄워주시면 저희가 외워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한다는 것입니다. 영접한다는 것은 앞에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사실을 우리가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래의 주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주인을 우리가 거역했습니다. 그 거역한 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진노와 심판 아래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새로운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하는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영접한다는 것, 그것을 내가 받아들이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접한다는 건 뭐겠습니까? 지적으로 아, 그렇구나, 그런 일을 하셨구나, 아, 그게 아닙니다. 영접한다는 것은 이제 우리가 하나님이 이루어 놓으신 새로운 질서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내가 이전의 질서를 버리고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는 그 말씀처럼 내가 일제에 부역하고 그 질서 속에서 어쩔 수 없이 그들의 종노릇하던 그 삶에서 이제 해방의 시대가 도래했으니 더 이상 그와 같은 삶의 습관을 버리고 내 이름을 고쳤던 것을 다시 고치고 내 삶의 방식을 그들에게 맞췄던 것들을 다시 고쳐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문화를 따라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하는 그 결심, 그게 바로 예수를 영접한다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국적을 옮기는 거예요. 이전의 나라에서 새로운 나라로 삶의 질서, 삶의 방식, 삶의 원리, 기준을 다 바꾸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를 영접한다는 것입니다. 한편으로 그것은 결혼과 비슷합니다. 여러분, 제가 결혼하기 전에 제 주변에 여자친구가 있었겠습니까? 없었겠습니까? 있었죠. 있었죠. 뭐 교회 친구들도 있었고, 뭐 학교 친구들 있었고, 동아리 친구들 있었고, 격없이 잘 만나고 이렇게 지납니다. 그러나 이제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고, 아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고, 그리고 그 여인과 제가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제 이 나머지 친구들과는 더 이상 가까워질 수 없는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가능성 자체가 배제되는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오직 나의 배우자는 나와 운명을 함께할 사람은 한 명으로 정해지는 것이고, 그 정해짐과 동시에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대한 가능성은 사라지는 것들입니다. 여러분, 그 가능성을 여전히 열어놓는다면 어떤 문제가 발생합니까? 우리는 그런 사람을 나의 남편으로 받아들이고 믿고 신뢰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다는 것은 다른 가능성들을 놓는 것입니다. 내가 전에 의지했던 몇몇 사람들, 특별한 관계를 맺었던 그런 사람들을 버리는 것입니다. 오직 나는 나의 주님만을 나의 배우자로, 나의 운명으로 그와 함께 나의 인생을 살겠습니다고 결정하는 것이고, 그 결정 속에서는 다른 가능성들을 다 배제하는 그와 같은 결정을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결혼이죠. 내가 결혼했는데 아, 이 여인 다 좋은데 한 가지 아쉬움이 있어서 그 기능을 잘해주는 또 다른 누군 두 번째 부인을 맞으면 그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것은 첫 번째 부인에 대한 모욕이에요. 모독입니다. 내가 첫 번째 잘해주고 두 번째 부인도 잘해주고 얼마나 잘해주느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것은 당신 하나로는 부족합니다. 당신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나는 당신으로 온전한 만족을 이룰 수 없습니다. 나는 당신을 의지하지 못합니다 하는 그 고백과 별반 다르지 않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영접한다는 것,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제 그분의 인생에 우리의 인생을 거는 거예요. 그분이 어떻게 가시든지 우리는 거기에 우리의, 쓸, 우리의 인생을 걸고 그분과 함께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운명 공동체가 되기로 결정하는 것. 그게 바로 예수를 영접하는 것입니다. 나라를 바꾸는 거예요. 주님과 결혼함으로 다른 모든 가능성들을 배제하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예수를 영접한다 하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그런 의미로 우리 주님을 영접하셨습니까? 그런 의미로 우리가 주님을 나의 구주로 믿으셨습니까? 우리 주님을 영접한다는 개념 속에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내 자신의 주권을 하나님께 맡겨드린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창세기의 시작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다라는 사실로부터 시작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 예수를 의지한다는 것, 예수를 영접한다는 것은 주님 이제 내 인생의 주인은 당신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닙니다.
내 미래는 나의 것도 아니고 나의 모든 것들은 나의 것이 아닙니다. 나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고 내 인생도 주님의 것이고 이제 나는 내 인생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께서 나의 인생을 가장 선한 길로, 가장 옳은 길로, 나에게 가장 적합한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내 인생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는 주님의 주권에 대한 고백이, 그것이 바로 예수를 믿는다라는 개념 속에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칠 절부터 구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바울의 고백이죠. 또 교회의 고백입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우리 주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그 이유, 그것은 바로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시기 위해서, 주인이 되시기 위해서, 왕이 되시기 위해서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었다가 살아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께 우리의 인생을 드리는 거예요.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당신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당신이 이쪽으로 가자고 하시면 제가 그리로 가겠습니다. 당신이 이것을 하지 말라고 하시면 내 마음이 아무리 하고 싶은 마음이 있더라도 제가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좋은 것, 가장 선한 것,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의 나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는 고백이, 그것이 우리가 예수를 영접한다라는 그 개념 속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네 가지 이야기를 드렸어요. 복음의 내용이 뭐냐? 하나님이 모든 인생, 모든 만물의 주인이셨다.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두 번째 사실은, 그런데 아담은, 그리고 아담을 통해서 태어난 모든 자연인들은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를 않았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하나님이 되기를 원했고 스스로 주인 되기를 원했고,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아서 결국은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풍요를 다 잃게 되고 마치 누가복음 십오 장의 탕자처럼 결국은 비참하고 고통스러운 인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간들이 처해 있는 현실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인식하고 받아들이고 있는가.
그래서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다시 주님 앞으로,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다시 새로운 나라, 새로운 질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도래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질서 속으로 들어가도록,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조건과 환경을 만들어 주셨다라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 그 사실을 내가 받아들입니다. 내가 주님의 통치를 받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 나라의 백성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이전의 삶을 회개하고 하나님 이제 복음을 믿는 그 새로운 나라의 백성 되어 주님의 삶을 따르기로 마음 가운데 결단합니다 하는 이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그것은 하나님께서 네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하는 그 말씀을 따라서 이 네 가지 사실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인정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의에 이르도록 우리를 구원하신다 하는 그 말씀을 성취해 주신다 하는 것이 복음이 우리 가운데 주고 있는 약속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약속을 붙잡고 내 안에 정말 이 네 가지 사실을 믿는 믿음이 있는가? 나는 나의 인생을 정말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고 있는가? 그 확신과 내용이 있다면 우리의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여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게 된 백성이라는 사실을 확신하시고 올 한 해 주님의 은혜 가운데 담대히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끔 여행을 가실 때가 있을 겁니다. 숙소를 예약하고 긴 여정 속에 간신히 피곤한 몸을 이끌고 숙소를 딱 들어가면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은 쉬고 싶다. 그리고 좀 배고프다, 목마르다. 근데 문을, 냉장고 문에 뭐가 있나 하고 탁 열었을 때 거기에 생수가 있다면, 거기에 그 집주인이 그 집을 빌려주면서 거기에 우리로 하여금 환영하는 웰컴 드링크가 있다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나, 나는 집을 빌렸는데 집만 빌려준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한 작은 간식도, 우리를 위한 작은 음료도 준비해주면 그 집에 들어가는 사람이 얼마나 기쁨과 위로가 있겠습니까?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집을 주시되 그 집만 주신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한 웰컴 드링크도 있고 웰컴 푸드도 있고 또 우리를 위한 제반 사항들 함께 준비해 주신 그런 복이 있는데, 우리는 그냥 집만 있으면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나머지 것들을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우를 범할 때가 있다는 거죠. 내일부터 또 모레까지 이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구원, 하나님의 그 집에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축복이 더 있는데 그 축복의 내용도 우리가 함께 누리고 그 축복의 내용을 가지고 살아가면 우리가 더 풍요롭고 더 행복하고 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을 텐데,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이 무엇인가, 추가적인 복에 대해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고 그 모든 것들을 간직하고 올 한 해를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